역사교과서 국정화를 위한 비선 조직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조직에는 교육부 고위공직자와 국립대 사무국장을 비롯해 모두 21명의 조직원이 소속돼 있습니다. 이들은 TF를 꾸려 국정교과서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언론 동향을 파악하는 업무 등을 수행했습니다. 청와대에도 일일이 동정을 보고해 청와대가 직접 이 비선 조직 운영에 관여했다는 의혹도 사고 있습니다. 역사교과서 국정화를 위한 비밀 TF팀이 머물던 혜화동 국립국제교육원 앞입니다. 어젯밤부터 건물 안에 숨어 모습을 드러내지 않던 이들은 오늘 오후 6시 30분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자신을 이 TF팀의 고위공직자 팀장이라고 소개한 오석환 충북대 사무국장은 이 TF팀이 비선 조직이 아닌 정상적 절차를 거친 지원팀이라고 밝혔습니다. TF팀은 오석환 사무국장의 브리핑이 끝난 후 대기 중이던 승합차를 타고 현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에는 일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25일 밤 새정치민주연합 도종환 의원과 정의당 정진우 의원을 비롯한 국회 교문위 소속 의원들은 교육부가 한국사 국정교과서 추진을 위한 비밀 TF팀을 운영 중이라는 제보를 받고 현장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있던 이들은 의원들이 신분을 밝히자 문을 걸어 잠근 채 건물 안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사실관계 확인을 위한 면담을 촉구 중에 있는 것인데 면담도 거부하고 사실 확인도 안 해주고 교육부에서는 아무 답변이 없는 상황입니다.
교육부는 오늘 오후 역사교과서 관련 업무가 증가해 현행팀에 한시적으로 인력을 보강한 것일 뿐 비선 조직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우리 타스크포스 팀은 이제 특별한 업무 수요가 발생했을 때 그때 조직 내에서 인력을 보강을 해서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체제입니다. 그래서 뭐 정상적으로 이렇게 업무가 수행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정상적인 업무의 수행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교육부의 해명에도 이 비선 조직에 대한 의혹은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교육부와 오석환 국장의 주장처럼 정상 절차를 통한 상시 업무 조직이라면 야당 의원들의 방문에 문을 걸어 잠그고 경찰에 신변보호까지 요청한 이유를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이미 교육부 세종청사에는 역사교육지원팀 사무실이 있음에도 별도의 사무실을 비밀리에 운영했다는 점도 비선 조직이라는 의혹을 부추깁니다. TF팀은 지난달부터 국제교육원 건물을 사용하면서 자체적으로 지문인식기를 설치하고 경비 직원도 교육부에서 차출해 별도로 운영했습니다. TF팀의 책임자로 알려진 오석환 충북대 사무국장도 충북대로부터 정식 파견 명령을 전달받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선조직 운영 의혹이 실체화되고 있지만 이들은 내일도 정상 출근해 이 TF팀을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TV 뉴스 성지훈입니다.